안녕하세요, 벤더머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가격에 대한 설명인데 좀 더 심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 번 반복해다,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분명히 이해가는 부분이 있을 거고, 혹시 보시다가 질문사항이 있으면 뭐 댓글이나 뭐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친절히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사용했던 가격 포맷을 그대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지금 여기가 원자재, 부자재, 그 다음에 씨엠, 그 다음에 여기 기타 가격을 영 점 육으로 넣어놨죠. 이런 식이고, 오늘 설명드릴 거는 어, Solid Print Placement 가격 오퍼법. 사실 지난번에 잠깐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 이 부분을 좀 더 심화해서 설명드릴 거고, 두 번째로는 그 Solid Print Placement가 수량이 다르게 왔을 때 어, 우리의 마진, 평균 마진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, 어렵게 하는 방법, 쉽게 하는 방법 두 개 설명드릴 거고, 마지막으로는 vendor 마진을 찾는데 이것도 쉽게 찾는 방법이 있고 어렵게 찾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비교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어, solid 가격을 오퍼를 해야 되는데, 팀장님께서 solid를 이 스타일은 십칠 퍼센트로 오퍼를 하고 나머지는 그에 맞춰서 같이 오퍼해라 라고 지시를 내렸으면, 일단은 solid의 가격은 마진 빼고 전부 다 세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, 이제 마진만 맞추면 돼요. 마진을 십칠 퍼센트로 맞춰야 되니까 오 점 공일보다는 올려야겠죠. 그럼 오 점 일 넘어가니까 오 점 공팔, 오 점 공칠이 낫겠죠. 왜냐면 이거는 십칠 퍼센트 아래이기 때문에 거의 십칠 퍼센트긴 하나 이런 식으로 약간 올려서 오퍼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Solid를 오 점 공칠로 픽스를 했어요. 그럼 이제 프린트를 찾아야겠죠. 프린트는 여기서 복사를 하면 됩니다. 복사를 해서 구분을 해주면 돼요. 뭐 여기 solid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쓰시고, 만약에 프린트는 이제 solid랑 전부 다 똑같고 가격만 다르잖아요. 가격을 제가 여기 이 점 이로 임의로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print placement 이렇게 치고, print placement는 요척, 그 다음에 로스, 그 다음에 원단가, 이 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설명드릴 건데, 제가 지난번에 썼던 영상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참조해서 설명드릴게요. 일단 영상 그 자료인데, 일단은 요척을 찾아야겠죠. 이 요척을 참고로 하면 이 스타일을 그냥 편하게 삼십이 인치짜리 컷 두 개를 사용한다고 할게요. 무슨 소리냐면 이 스타일을 여기로 복사를 해왔을 때 이런 식으로 앞뒤 몸판이 들어가고 앞뒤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팔, 팔 부분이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러플 부분이 이렇게 나머지 들어가고 neckband, placket 여기 다 들어간다고 가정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꽉꽉 채워서 삼십이 인치짜리 컷이 두 개가 들어가는 거겠죠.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 인치 컷 두 개에 대한 요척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일 야드가 삼십육 인치죠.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삼십육이기 때문에 삼십육 써주고 삼십이 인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삼십이, 삼십이 나누기 삼십육을 하면 삼십이 인치에 대한 요척이 나오겠죠. 일보다 아래겠죠. 삼십육이 일이니까 영 점 팔구가 나왔고 두 개를 쓸 거잖아요. 그러면 두 개를 쓰면 됩니다. 곱하기 이 그러면 일 점 칠칠칠팔인데 일 점 칠팔로 제가 임의로 넣을게요. 이렇게 요척을 찾았고, 다음으로 wastage 부분인데 이제 로스죠. 이 스타일에 대해서 원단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. 원단 쭉 이어져 있는데 보통 랜덤 프린트는 이런 가상의 선이 없습니다. 이 가상의 선이라는 게 컷 라인인데 이 위랑 아래랑 연결이 되지 않는 부분이에요. 연결되지 않고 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임의로 가상선을 넣었고, 이 원단이 쭉 감겨 있는 게 한 롤이잖아요. 공장에서 이 롤을 풀었을 때 반드시 여기서 시작한다는 보장이 없어요. 뭔 소리냐고 하면 원단업체에서도 작업을 하고 롤을 감았을 때 여기서부터 안 감고 여기서부터 감을 수가 있거든요. 여기가 시작점이고 이렇게 감겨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오십 야드 감겨 있을 수도 있고, 끝부분도 똑같아요. 감기고 나서 이렇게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애매하게 끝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스타일은 이런 식으로 옷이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시작점이 여기다. 만약에 시작점이 여기다. 그러면 여기에 옷의 선이 보이거든요. 이렇게 쭉. 그래서 이 옷 아무도 안 사겠죠. 불량품이기 때문에. 그래서 컷 프린트는 이 시작점, 끝점을 아예 사용이 못해요. 삼십이 인치짜리를 다 못 쓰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로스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왜냐하면 랜덤 프린트면 여기가 만약에 팔 인치 정도라고 가정을 하면 이 팔 인치 부분만 버리고 이렇게 패턴을 놓으면 되는데, 이 컷 프린트는 이 전체 한 컷이 완성이잖아요. 이 프린트의 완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앞 삼십이 인치짜리 버려지고 삼십이 인치, 그럼 두 개 곱하면 일단 일 점 칠팔, 일 점 팔 인치, 일 점 팔 인치, 일 점 팔 야드 정도 버려지고 이제 나머지 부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로스를 많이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일 점 일 퍼센트를 넣을게요. 그리고 원단 가격도 일반 프린트보다 비싼, 비싼데 뭐, 어, 제가 원단 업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artwork를 브리, artwork를 modify하는 이 아티스트에 대한 뭐 인건비, 그리고 원단 업체에서도 물량이 있을 때 앞뒤뿐만 아니라 중간에 불량이 있을 때 잘라버리면 여기에 점이 불량이 생겼어요. 그럼 이 부분 전부 다 날려야 되잖아요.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좀 난단이다. 이거 전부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로스를 엄청나게 많이 넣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단 가격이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이 점 오를 넣어볼게요. 그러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죠. 이런 식으로 원가의 차이를 확인해 보았고요.